그게 뭐냐면은 갑, 을, 병, 정, 무, 기. 너무 크게 썼나? 꽉 차게 써야 되는데. 예, 예. 이 천간이, 천간이 어떻게, 어떻게 이제 그, 그, 이루어져서 이 순서대로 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왜, 이런, 왜, 왜 이런 구조가 되어 있는가, 되어 있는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는 목의 양이고 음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음과 양이라는 개념 설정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 제, 그, 저 유튜브에 보면은 아주 앞부분에 음양이 뭐냐 하는 거 있어요. 음양이, 제목이 음양이 뭐꼰가 해놓은 거 있어요. 그 음양의 개념이 이, 이게 뭐냐면은 양은 진이에요, 진.
아, 나는 진.
예. 음은 이거는 퇴예요, 퇴. 요 개념을 잡고 있어야 갑과 을에 대한 이해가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진이에요, 진. 이거는 퇴예요. 그러면 이게 전체는 수잖아요. 수는 이거는 차가운 거예요, 차가운 거. 추운 거예요. 춤, 추고, 추, 추운 거. 어두운 거예요. 어둠. 근데 이 수가 수생목 한다 하잖아요. 수생목. 그러면은 이 수가 어떻게 수생목을 하냐 이거예요. 여기 임에서, 임에서는 해라고 하는 임의 녹에서 여기 갑목의 씨를 만들죠. 씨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계수가, 계수가 수생목해서, 수생목해서 목을 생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생을 하는 거냐면은 물러난다는 뜻이에요. 겨울이 물러나야 봄이 오는 거예요. 이것이 너무 추우면은 목은 얼어 죽어. 몸이 안, 봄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것이 물러나지 않으면은 봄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계라고 하는 거는, 계라고 하는 거는 수가, 수가 물러나는 거예요. 양이라고 하는 거는 수가 전진하는 거예요. 수가 전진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건 수가 사라지는 거예요. 계수는 수가 사라지는 겁니다. 차가운 것이 사라지는 거예요. 냉기가 사라지는 거예요. 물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물러나니까 어떻게 돼? 물러나니까 뭐가 온다는 뜻이에요? 따뜻해진다는 뜻이에요. 오가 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를 만나면은, 오를 만나면은 계수는 완전히 물러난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역할 있잖아요. 물러나는 역할을 오가 되면은 다 이룬 거예요. 다 물러난 거예요. 그래서 이 오가, 오가 곧 이걸, 이걸 내가 녹이라고 했잖아요. 녹이라고 하는 거는 이 계수에 하고자 하는 목적은 물러나는 데 있는 거거든요. 전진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음은 물러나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그 물러나는데 어디에서 물러나는 걸 완성을 하냐 이거죠. 오에서 완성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계수는 오가 녹이에요. 예. 자, 갑은 이게 물러나가지고 물러나면은 뭐가 나타나는 거냐면은 갑이 나타나는 거예요. 갑. 갑이 나타나서 갑은 인이라고 하는 녹을 갖죠. 녹을 같아요. 녹을 가져요. 그러면은 이, 이 계수가, 계수가 생했는데, 생했는데, 이, 이, 그, 그, 을은, 을은 물러나는데, 어디서 물러나요?
묘에서.
물러나는 거는. 오에서 물러나기 시작을 해서 유가 되면 완전히 물러난 거예요.
아, 거꾸로.
자, 이 계는 묘에서 물러나기 시작을 해서 오가 되면은 완전히 물러난 거예요. 그래서 계수는 오가, 묘가 물러나는 생지가 되는 거예요. 생지. 여기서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을은 오에서 물러나기, 물러나는 거예요. 여기.
생이잖아요.
생이니까 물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예.
물러나기 시작해서 어디에서 완전히 물러나? 완전히 물러난 거는 유가 되면 완전히 물러난 거예요. 그럼 얘는 인, 오에서 이게 화국이 됐죠. 화국.
예. 근데 이게 록 아니에요. 을의 록. 유가.
그렇죠. 을의, 을이 여기가 되면은 물러나는 것을 여기서 완수한 거예요.
이런다.
완수. 그래서 시작을 한 거고.
음.
네.
전부 록인데, 그죠?
그래서 을은 이 오를 보면은, 을을, 을을, 오를 보면은 을이 생기를 얻는 거야.
네. 네. 생이.
생기를 얻는 거야. 사실은 그 물러난다는 뜻이에요.
네.
생지인데. 근데 갑은 오가 되면 어떻게 돼? 여기가 사지요.
사지.
죽는 거예요. 그러면은 목기가, 목기가 오를 만나면은 사라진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예.
그리고 을은 물러나는 것이 드러났죠. 그 목기가 없, 없, 여섯부터 없는 거예요. 여섯부터. 여섯부터 목기가 없는 거예요. 이 을이 물러났자 물러나는 거잖아요. 여섯부터 물러나서 유를 만나면 완수한 거예요. 물러난 거예요. 완수. 그래서 음양을 진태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진태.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것이 인과 오라고 하는 화국을 이뤘잖아요. 화국을 이뤄가지고 이렇게 병을 만드는 거예요. 병. 병을 만들면은 이 병은 병의 사, 녹은 사예요.
사지.
사. 사가 돼서 이 화가, 병화가 유를 만나면은, 유를 만나면은 요거는 사지가 되고 이건 생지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것이 자가 되면은, 자가 되면은 요, 요것이 물러나는 거거든요. 이건 물러나는 거. 이건 진하는 거고, 진하는 거, 티하는 거, 티하는 것이 자가 되면은, 자를 만나면은 물러나는 것이 완수가 된 거예요. 예.
그럼 여기 인오라고 하는 화국과 사유라고 하는 금국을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 갑은 여기서 생을 하고 을은 여기서 생을 한 거예요. 여기 그 이거 이거 여기 자기 임무를 여기다 완수시키는 거고 얘는 여기서 완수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같이 만나요, 이렇게. 그럼 얘, 얘는 얘는 인, 오는 화고 사유는 이거는 금이죠, 금.
금이고. 예.
이거는 화, 금이에요. 화와 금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오면은 여기 오면은 무토는 뭐 하는 거냐면은 여기서 목, 화를 목과 화를 여기서 무에서는 매듭을 져줘야 돼.
연결시켜. 아, 네.
매듭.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것이 술로 나타나요, 술.
아, 묘수.
예. 예.
묘, 묘보.
예. 이거 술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사유 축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거네.
예.
그러니까 진술충미가 다 고지 아니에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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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간에 있는 요 토는 이렇게 진술충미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잖아요. 이쪽으로. 이쪽 넘어오면은 여기는 양의 영역이에요. 음의 영역이에요.
삼천, 오천. 천, 천오천 날.
예. 그럼 여기서는 이 경은 신이라고 하는 녹을 얻죠.
예.
녹을 얻어서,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하는, 자라고 하는 경금의 사지와 신금의 생지를 얻는 거예요.
생지.
예. 생지를 얻는데 요 매듭은 묘에서 하는 거냐, 묘에서 이것이. 그러니까 신금이 자를 봐도 좋고요, 묘를 봐도 좋은 거예요.
예.
을이 오를 봐도 좋고요, 묘를 봐도 좋고요. 정이 묘를 봐도 자기 뜻을 이루고 자를 봐도 자기 뜻을 이룬 거예요. 신은 자를 봐도 자기 뜻을 이룰 수가 있고 묘를 봐도 자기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얘는 자기의 녹을 해라고 이렇게 내려놓죠. 네. 지지에다가 해. 그러면 얘는, 얘는 이렇게 자기 사지를 만나고 이 생지를 만나는 게 묘입니다. 묘. 그리고 얘는 묘를 만나도 뜻을 이루는 거고, 오를 만나면은 녹을 얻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묘 목이죠, 목.
록.
예.
그래서 이쪽으로.
예. 이거는 신자수죠.
예.
그러면은 요, 요, 요 수는 여기로 가고요.
글로 가. 예.
예. 해묘, 미 이렇게 가요. 음. 이렇게 진술충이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노술이라고 하는, 이노술이라고 하는 화국을 입고시키고요.
화국이. 예.
사유축이라고 하는 금국을 입고시키고요. 또 신자진이라고 하는 수국을 입고시키고요. 해묘미라고 하는 목국을 입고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노, 이노화술, 사오미. 이, 이 자리는 모든 걸 이렇게 집합소예요, 집합소. 여기서는 신자진, 해묘, 미. 그래서 여기 진술춤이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사시토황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요 관계가 있잖아요. 관계가, 이거 파예요, 파. 술미파, 축진파.
예.
그래서 파라고 하는 게 진술, 진술 사계절은 뭐 하는 거냐면 파를 하는 거. 매듭을 짓는 과정인 거예요. 진술충미는 항상 매듭을 짓는 과정이다. 네.
잘 들었네요.
네.
이렇게 음간은 무조건 생하고 록을 치고
네.
양간은 녹만 치네요.
이, 이걸 녹을 치는 건데 이것을 또 뭐가 만들어주는 거냐면 요게 만들어준 거예요.
예.
요, 요, 요 수가, 수가 요 목을 만들어준 거죠.
예.
그러니까 갑목은 해묘도 녹이야. 예.
여기 맞네.
예. 그러니까 갑목은 인을 봐도 녹이고 해묘미를 봐도 녹이라 했잖아요.
예.
얘가, 얘가 만들어주는 거라는 거예요.
자, 병은 사두녹이고요. 얘가 목이 이렇게 만들어준 거잖아요. 인호수를 반 것도 병화의 녹이요. 예.
그럼 양간이 더 많은 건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이 정화는, 정화는 유를 봐도 되고요. 자를 봐도 돼요. 근데 여기에 짝인 거 있지, 짝.
예.
축. 이렇게 봐도 돼요. 정은 유축을 봐도 돼요. 예.
그 관계를 잘 이해를 못 해가지고 많이 헷갈렸어요.
예. 예. 이 포태법과 음양이 상생상극하는 원리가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글쎄요, 그 안에다
예. 십이지지가 이렇게 천간과 짝을 이뤄서 운, 운, 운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거, 뭐, 이거 원리대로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딱 돌아간다는 것을. 그러면은 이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 통변을 할 때 기토가 있다고 합시다. 기토. 기토가 계수를 봤어요. 계수를 봤는데 막 묘를 봤다고 할까요? 묘를 보면은 이걸 잘 이해하시면 돼요. 요, 요 계수가, 계수가 일주에 이거 재죠, 재. 재면은 일주가 이거 음간이죠. 음간이면은 진이냐 퇴냐 이거예요. 퇴요, 퇴. 음간이니까. 퇴죠. 퇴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재, 이 재라고 하는 세상에서 진, 진을 하느냐 퇴를 하느냐.
퇴를 하는 거예요.
퇴를 하죠. 세상으로부터 물러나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도망간다, 이 사람은.
그렇게 통변하면 되는데.
그렇죠. 근데 뭐를 한다? 도망가는데 계수는 묘를 보면은 자기 뜻을 이루는 거라겠죠.
예.
예? 물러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아, 뜻을 이루니까
예. 예, 이것이, 요게 보면 생지잖아요. 그렇죠? 생지니까 원인이 여기 원인이 있는 거예요. 요걸 보면은 얘가 물러나는 거예요. 또, 뭐 그렇지 않고 뭐, 뭐, 뭐 묘대운이 왔다 그래요. 묘대운. 묘대운이 오면은 걔는 묘를 보고 물러난다 이거야. 튀어. 세상에 내 등장한다가 아니에요.
숨는다.
숨는 거예요. 세상에서 숨는 것. 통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뭐해? 세상에서 물러나고 하는 걸 보니까 이걸 하거든요. 이건 뭐야? 이거는 기토를 극하는 관이거든요. 네트워크를 한다. 세상에서 물러나서 숨어서 네트워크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잘못 해석하면은 어? 계수가 생지를 만났으니까 세상에 적극적이다. 이게 아니요. 소극적이다. <laughs> 물러난다. 이게 핵심, 통변의 핵심입니다. 음양에 따라 달라요.
다 삭갈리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이 을이라고 하는 거와 정이라고 하는 거, 기라고 하는 거 있죠? 물러나는 거예요. 자, 기토일주예요. 그러니까 기토일주는 물러나는 거죠.
예.
물러나는 거 어떻겠어요? 물러나면은.
축소해야 되니까 안 좋죠.
내가, 내가 축소가 되겠죠? 집착합니다. 집착. 예. 음과는 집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이, 이 양과 음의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양은 진으로 해석하는 거고요. 음은 티로 해석하는 거예요. 티는 언, 언제 티를 한다? 오나 유를 만났을 때. 그러면은 이, 이, 이것은 티를 해서 어디로 가 있는 거예요? 오로 가 있는 거예요. 티를 해서 어디로 가 있는 거예요? 유로 가 있는 거예요. 근데 갑은 인을 만나면은 전진한 거예요. 더 적극적이 된 거예요. 더, 더 나선 거예요. 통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럼 제 같은 경우 지금 무일주가 지금 계축대운이에요. 대운이 계축대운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세상으로부터 뭐예요?
튀고 물론
물러나는 거죠. 물러나는데 사주에 제가 오를 갖고 있어요. 그럼 물러나서 뭐 하는 거예요? 일로 갔다는 뜻이에요.
골로 시작으로.
뭐냐면 이거 인수죠.
예, 인수.
세상은 물러나고 뭐 한다?
공부한다.
공부한다. <laughs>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축이라고 하는 거는 사유축이라고 하는 입고지고요. 해자축이라는 입고지예요.
일단 수국, 수, 금수.
수, 금수, 금수.
예, 금수.
예. 그러니까 금수, 금수를 어떻게 한다?
아, 입고시킨다.
입고시킨다.
그런 대운인 거예요. 그럼 뭐, 뭐에다 집중을 해? 여기다 집중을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무조건 만들어내고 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요. 이게 진퇴예요. 진퇴. 그래서 제가 음양이 무엇고라고 하는 처음인가 두 번째인가 그런 거기서 보면은 음양이 무엇고 하면서 진퇴를 얘기를 했어요. 한번.
얘기했어요.
예, 이, 이 얘기입니다. 예.
그때는 이렇게까지는 안 했어요.
예. 그래서 그, 그 음간으로 들어갔을 때 그것이 지지에 뭘 만나는가 중요해요. 오를 만나느냐, 유를 만나느냐. 자, 여기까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거.
예, 중요하네.
통변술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나타나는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거죠.
고생했어요.